반갑습니다. 어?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제이크박? 어디야 이거? 이거 마이어스 같은데? 뭐야 마이어스. 19 지나감. 어? 프로게이머를 어떻게 만나시지? 뭐야? 19 소리 나는데? 뭐지 19? 19가 안 보여. 이거 빨리 먹어 이거. 시온님 어서, 아 라온님 어서오세요. 인사부터. 할아버지 안녕. 이거 완전 시드 이야기랑 다른 게임이라서. 온다. 온다고. 도망가 씨. 할아버지. 어? 내가 도망가면 도망가라고. 좋아. 전방. 업상주. 아. 씨. 딴 데가. 19 어딨지? 저기 있다. 19 나한테 터져가지고 나한테 왔어 얘 지금. 하. 야 빨리 1업 좀 쬐라 너 진짜. 너 좀 보게. 19 다 갔을라나? 19가 1렙 상태에서 그 돌아다녀 이게. 19? 어딨죠? 어허? 여기. 오씨 깜짝이야. 이응맨스! 이응맨스! 이거 빨리 돌려 이거.
이영맨, 우리한테 이거밖에 없어. 알지? 우리의 희망이라고. 이거 발전기는 말이야. 림마 형이 안 보이는데. 아, 이거 림마가 초보인가? 이거 재미가 없네 이거. 림마 어디지? 발전기 정수. 이게 최고지 정말. 꿀맛이라고. 오! 깜짝이야. 어, 쟤 나 못 봤나? 깜짝. 한 대 맞은 줄 알았네. 아우, 안 맞았고요. 여기. 야, 씨. 와, 뭐야. 너가 거기서 빨리. 온다. 온다. 19형이 온다. 19형이 온다고. 야, 이거 나한테 와? 19형. 나한테 온대? 와보라고, 이루. 한번 놀아보자고. 판자 없어, 여기? 나 봤다, 나 봤어, 나 봤어. 19형! 여기라고. 일로 오라고. 나랑 놀아보자고. 자, 내가 길을 안내해주겠어. 지금 오고 있구만, 이거. 19형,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 한 대 맞는다. 아, 뭐야, 왜 안 움직여? 아, 나 어이없네, 이거. 19형. 아! 와, 내렸는데? 아! 판자 내렸다고. 아. 나이스. 우후! 19형 안녕. 19형. 저리 가. <laughs> 감사합니다. 우후, 19형. 여기라고. 19형 여기야. 나 보이지? 여기라고. <laughs> 19형? 글로 오시면 안 됩니다. 좋았어, 놀아보자고, 19형. 19형, 뒤에 있는 거 아닙니다. 오, 바로 오네?
19형! 19형! 거기 없어, 나는. 난 여기 있다고. 아, 이거 제발 잡혔다, 이거. 백핸드! 아! 19형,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됩니까? 아, 형 너무 멋있어. 잘생겼어. 하! 하, 내가 너무 좀 농락했는데? 하? 캠핑 각인데, 이거. 19형. 화난 거 알지만 좀 한번 봐주시면 안 돼요? 아, 근데 이 자리 도망갈 데가 없는데, 이 자리. 이야. 와, 19형. 한 번만 봐줘. 캠핑하지 말고. 지금 캠핑하고 있는 거 보소, 19형. 한 명 더 구하러 와야 되는데, 이거. 둘이 와야 되는데, 이거 발전기. 아, 실망이야, 진짜. 아, 이거. 둘이 구하러 왔는데. 19형! 한 번만 봐줘. 오케이, 이응맨. 좋아, 너 멋있어. 좋아, 잘했어, 이응맨. 정말 멋진 놈이야. 이거 나 쫓아오는 거 같은데? 진짜 나네? 왜 저죠? 어? 왜 나냐고? 어? 얘 반대쪽이야. 잘 있어. 야, 난 초보가 아니라고. 이 자식 나랑 심리전 하다니. 난 살아남겠어. 내 길을 막지 못한다고. 아씨. 안 돼, 19형, 나 진짜 19형 보면 안 돼. 19형 3렙 되는데, 이거. 위험해, 정말 위험해. 3렙의 소리가 들리면서, 코리안 산타, 너 이 자식! 아까 나 구하러 왔구나, 너는. 이 할아버지가 날 구하러 안 왔어. 너 이 자식. 점수만 먹으려고, 이런 나쁜 놈. 넌 벌받을 놈이야. 위험해. 저 구하러 가야 돼. 구하러 가야 돼. 이리 오라고. 이리 오라고. 아, 할아버지 보소. 발전기만 돌고 나갔어. 이리 오라고. 여기라고. 자식. 여기야.
끝나고 구해줬는데 3렙 끝나고. 3렙 끝나고 구해줘야 돼서. 오나 나한테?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3렙 끝나고. 됐다. 이리 와봐. 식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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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아니, 너 시계폭이야. 아니, 출구로 와, 시계라고, 너. 일로 오라고. 그래, 일로 와. 어? 이 자식 못된 놈 봐서, 이거 못된 놈, 어? 이 캠핑 나오고 있고, 이런 못된 놈이. 일로 와봐. 어, 미안, 잘못했어. <laughs> 맞는 거 개웃겨. 하, 할아버지 왜 이렇게 못해, 할아버지는. 이거 뭐, 어? 이거 좀 게임 즐겨야지, 이 사람. 이거, 개초보구만, 이거, 10랭크. 이런 허접도 없어, 이거.